안녕하세요, 밤비걸입니다. 오늘은 손이 너무 무거워요. 다 화면에 담기도 힘드네요. 이거 말고 더 많이 있어요. 밤비걸이 오랜만에 하울 영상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지금 눈썹만 그리고 사실 지금 수분크림만 바른 상태예요. 여기 지금 하울 제품들을 직접 얼굴에 테스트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메이크업포에버 파운데이션과 쓰리컨셉아이즈의 립 컬러, 그리고 지금 포니의 그 뷰티 박스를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요게 지금 대박이어가지고 지금 저는 심지어 지금 택배 박스 뜯다가 지금 손이 이렇게 예, 칼에 베었습니다. <laughs> 이 정도로 제가 막 신나게 택배 박스를 뜯느라고 정신이 없었는데요. 오늘 밤비걸이 무엇을 구입했는지 낱낱이 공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저는 메이크업포에버의 이 프라이머를 구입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엔 프라이머가 4가지 종류가 있었는데 저는 이게 smoothing primer라고 해서 smoothing 타입을 구입을 했거든요. 이렇게 생겼고 튜브 타입인데 이 튜브가 굉장히 얇게 나왔더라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정말 총처럼 <laughs> 정말 아이크림 바르는 것처럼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정말 소량만 짜서 바를 수가 있게 되어 있고 윤기가 있게 발리는 타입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윤기가 있게 발리죠. 요철을 없애준다고 해서 샀는데 사실 저는 막 엄청나게 그런 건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제가 피부에 요철이 많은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엄청난 효과, 막 드라마틱하게 막 피부톤이 정돈된다 이런 건 아닌데 요거 발랐을 때 굉장히 지속력도, 파운데이션 지속력도 오래가고 그리고 뭔가 파운데이션이 뭉치거나 뜨거나 그런 것들을 확실히 방지해주는 것 같기는 하더라고요. 저는 요거 잘 산 것 같아요. 근데 좀 가격이 깡패라서 <laughs> 그게 문제인 것 같네요. 그래서 요거 먼저 샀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요거를 샀어요. 이게 메이크업포에버의 울트라 HD 파운데이션인데 원래 HD 파운데이션 요거였거든요. 요거였는데 요게 지금 요 은색 테두리 누르면서 UHD 파운데이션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컬러도 되게 믹스할 수 있도록 굉장히 베리에이션이 많아지고 그랬는데 얘 같은 그 HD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 제가 110번, N110번 컬러를 사용했고 그 다음 얘 같은 경우에 제가 Y225번 컬러를 구입을 했어요. 얘 같은 경우에 지금 딱 보셔도 톤이 조금 다른 거를 보이실 거예요. 얘 같은 경우엔 약간 핑크빛이 도는 파운데이션이고 얘는 그런 거 없이 정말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옐로우 톤 베이스를 가지고 화사하게 표현해줄 수 있는 그런 파운데이션이에요. 그래서 먼저 한번 손등에 조금 발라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얘가 지금 핑크톤 도는 원래 그 HD 파운데이션, 얘가 UHD라고 해서 약간 옐로우 톤 베이스가 도는 건데요. 한번 발라볼게요.
얘는 정말 자연스럽게 피부톤을 한 톤 up 시켜주는 그런 컬러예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발랐을 때 바로 딱 뭔가 핑크빛이 돌죠? 핑크빛이 돌면서 조금 더 화사하게 tone up을 시켜주는 컬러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샵에서도 많이 쓰는 컬러예요. 약간 tone up이 한 번에 되기 때문에 뭔가 화사한 듯한 느낌을 한 번에 줄 수가 있거든요. 근데 확실히 화장할 때는 약간 이렇게 내추럴한 톤으로 tone up하는 게 뭐라고 해야 되나? 자연스러워 보이기는 해요. 그래서 이렇게 차이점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쪽이 살짝 더 핑크 베이스가 돌죠. 요 HD 파운데이션, UHD 파운데이션 둘 다 이게 막 지금 보시면은 막 광이 나게 막 dewy하게 막 촉촉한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근데 제가 건성 피부일 때 썼을 때 뜨거나 뭉치거나 막 촉촉하지 않아서 뭔가 쩍쩍 갈라지는 듯한 그런 느낌은 전혀 없었고, 저는 그 랑콤의 땡미라클 파운데이션 있잖아요. 그건 오히려 마무리감이 조금 더 얘보다 파우더리하다는 느낌이었는데 얘는 뭐 오히려 땡미라클보다 마무리감이 좀 촉촉하다고 느낄 정도? 근데 제가 예전에 한번 촉촉한 파운데이션을 추천드렸던 에스쁘아의 프로테일러 리퀴드 파운데이션보다는 조금 마무리감이 매트한 정도? 딱 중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막 dewy하게 광이 나진 않지만 촉촉하다. 말이 굉장히 빠르네요. 천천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메이크업을 할 때 먼저 이걸로 좀 베이스를 깔아주면 자연스럽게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지금 베이스를 한번 깔아볼게요. 이렇게 분포시켜준 다음에 손으로 살짝 얇게 펴주시고 그 다음에 퍼프로 두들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 약간 핑크빛 도는 요 컬러 있잖아요. 요 N110번 컬러를 살짝만 짜서 이쪽 가운데 부분에 조금 발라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얘를 하이라이터처럼 이쪽에 이렇게 가운데 부분에만 다시 한번 터치를 해줍니다. 사실 메이크업이 잘했다라고 하려면은 핑크 베이스를 조금 적게 줄이시는 게 나아요. 저같이 웜 톤인 사람들 핑크 베이스 잘못 쓰면은 너무 얼굴만 동동 떠 보일 수 있고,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조명을 조금 받다 보니까 목이랑 좀 색깔 차이도 나 보이고 이런 식이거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립 컬러를 조금 리뷰를 해볼게요. 제가 쓰리컨셉 아이즈에서 립 컬러를 5개를 샀는데 <laughs> 그 중에서 좋았던 2개만 우선 들고 나왔습니다. 이 두 가지 컬러 중에 이 첫 번째 컬러는 요거는 이제 607번인데요. 둘 다 오리지널 립이에요. 오리지널은 쓰리컨셉 아이즈 립 중에서도 매트와 이제 글래스 사이여서 딱 적당한 촉촉함을 가지고 있는데요. 요런 컬러예요. 누드빛 컬러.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 검은색 같은 경우에는 이게 키스라고 해가지고 409번 컬러인데요. 409 컬러는 요런 컬러예요. 딱 버건디 컬러. 정말 둘이 완전 상극이죠?
약간 뱀파이어 메이크업? 그런 거 할 때에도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컬러였어요. 굉장히 대충 발라보았는데요. 약간 톤이 다운되어 있는 레드예요. 제가 조금 추천드린 레드는 평소에 추천드렸던 레드는 약간 다운빛이 도는 그런 레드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버건디 빛이 확 도는 그런 레드거든요. 그래서 조금 어떻게 보면 촌스럽고 약간 80년대 립 같은 그런 느낌을 줄 수도 있어요. 약간 정말 시크하게 약간 검은색 스모키 화장에 딱 바르면 좋을 것 같은 그런 립이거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컬러가 굉장히 가을에 바르기 좋은 누드빛 컬러예요. 약간 핑크색 톤이 들어가서 약간 salmon 컬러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얘만 발랐을 때도 예쁘지만 저는 여기다가 약간 핑크빛의 틴트를 발라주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제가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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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포니의 뷰티 박스를 가지고 왔어요. 이거 미미박스랑 같이 콜라보한 건데 이게 GS샵에 39,000원인가? 엄청 싸게 팔더라고요. 근데 대신 랜덤 구성인 거예요. 먼저 이렇게 그 39,900원 구성이 내가 지금 이거 팔고 앉아있는 것 같은데 <laughs> 생각보다 괜찮은 구성이어서 제가 알려드려요. 이렇게 6개가 들어있어요. 6개가 들어있는데 네일 라커 2개랑 립스틱 하나, 그 다음에 섀도우 팔레트 2개랑 블러셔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이 섀도우 팔레트는 랜덤 컬러고 그 다음에 이 립스틱도 랜덤 컬러예요. 근데 저는 운이 좋게 정말 너무너무 예쁜 컬러만 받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 지금 신났어 지금. 그래서 제가 이것 때문에 지금 이거 손이 베인 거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섀도우 2개입니다. 이 섀도우 2개 같은 경우에는 막 번떡번떡 거려요. 이 섀도우 케이스도 너무 예쁜데 이렇게 열면은 저는 약간 핑크빛이 도는 섀도우 팔레트를 받았어요, 둘 다. 제가 받은 컬러는 둘 다 약간 분홍분홍한 컬러여가지고 이렇게 발랐을 때 뭔가 조금 봄 느낌이 더 나는 것 같은데요. 근데 저는 조금 아쉬웠던 점은 펄감이 약간 싼 티가 나요. 그건 좀 아쉬워요. 왜냐면 확실히 네이키드나 슈파레트, 바비브라운보다는 조금 펄감이 싼 티가 나서 너무 번쩍번쩍 블링 블링한 거 아닌가 약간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게 컬러를 적당히 잘 믹스했을 때 굉장히 고급스럽게 표현이 되는 것 같아서 one 컬러 하나만으로 조금 고급스럽게 표현하기는 조금 힘들었으나 컬러 믹스를 잘하면 정말 가을에 어울리는 블링 블링한 메이크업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지금 되게 되게 마음에 들어요, 아이 메이크업. 여러분들도 마음에 드시죠? 괜찮은 것 같죠? 이렇게 해서 아이 메이크업 팔레트는 리뷰를 마무리해보고요. 그 다음에 이 블러셔를 한번 발라볼게요. 블러셔도 저는 마음에 들었어요. 조금 더 코랄빛이 돌았으면 좋았겠지만 약간 톤 다운이 돼서 그리고 약간 보랏빛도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홍조 있으신 분들도 같이 쓸 수 있는 그런 컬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이게 막 빠지네요. <laughs> 요거를 이렇게 어떤가요? 블링 블링한가요? 조금 약간 과하게 됐는데 약간 숙취 메이크업 같죠? 너무 블링 블링한가? 저는 근데 이 립이 약간 아쉬웠던 게 컬러는 진짜 예술이에요. 한번 발라서 보여드릴까요? 진짜 예뻐요. 컬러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코랄빛인데 문제가 조금 좀 되게 번떡거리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한번 발라서 립을 지고 좀 발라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립까지 바르니까 딱 메이크업이 완성이 된 것 같죠? 야, 메이크업이 약간 전반적으로 핑크핑크 해가지고 러블리한 가을 여자인 건가? 컨셉은? <laughs> 근데 조금 아쉬웠던 점은 약간만 더 립이 매트했으면 좀 지속력도 좋고 그랬을 텐데 지속력이 엄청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쉬웠어요. 근데 컬러감은 괜찮고 우선은 그냥 이 모든 게 39,000원이라는 게 솔직히 그냥 이거 립스틱 하나도 39,000원에 사는 경우 많잖아요. 근데 그냥 이렇게 다 담아가지고 그 가격이라는 게 사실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봤더니 정말 러블리한 핑크 여자로 다시 <laughs> 태어났네요. 이렇게 해서 제가 하울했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긴 시간 동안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포니 박스 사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39,000원 집에 좀 돌아다닌다? 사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좋은 구매하시고요. 다음 하울 영상에서도 또 만나요. 그럼 여러분 안녕! 제가 저번에 헤어케어 어떻게 하는지 헤어케어 루틴에 대해서 좀 알려드렸는데 그거에 대한 영상 댓글을 한번 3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민경님, 머리가 너무 부시시해서 고민이었는데 보다나 저거 써봐야겠어요. 진짜 써보세요. 진짜 써보세요. 진짜 진짜 좋음. 짱 좋음. 전성경님, 보는데 거울에 비춰진 언니가 신나서 들썩거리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요. <laughs> 제가 혼자 정말 잘 신나는 것 같아요. 정말 이건 혼자 잘 노는 것도 능력이야, 이거는. <laughs> 전 그렇게 생각해요. 그 다음에 클로에 최님, 밤비걸님 예전 추천 영상으로 이미 마시리 스프레이 사용 중이었는데 진짜 좋아요. 이것은 신세계. 오늘 하울 영상에서 썼던 섀도우 정말 예쁜 것 같은데 지금 품절이라는 인스타 댓글을 보았어요. 유유 슬퍼 슬퍼. 근데 언제 열릴지 모르니까 우리 한번 기다려보자고요. 여러분 안녕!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